아, 정말로 모니터로 이렇게 확인해 봤을 때는요, 웬만한 미니 시리즈보다 화질이라든가 음향 퀄리티는 훨씬 좋더라고요.
아, 나 지금 아, 맞습니다.
예, 진짜로 어제 보니까
듣고 연기하는 거 보고 내가 씨발 소름이 돋더라니까는. 저, 저 누구야 저 어, 정규형이랑 진짜 닭살 돋는다고 내가 표현을 했다니까 진짜로.
정경이랑. 음.
영화 배우들은 얼마나 더 잘하겠노. 그런데 와, 내가 생각지도 않은 막 정교형 막 와, 그 연기, 그 다음에 또 덕구 연기, 어, 어제 죽이 잘 맞았어요. 어제 어제 엔지도 많이 없이 그냥 잘 갔어.
그냥 우리들끼리 합으로만 연습도 별로 안 하고 들어갔단 말이지.
예.
그런데도 정말로 잘한 거 보니까 다들 그 끼들은 연기 끼들이 다들 있는 것 같아.
예. 그리고 알게 모르게 뒤에서 연습을 또 많이 합니다.
어. 음.
예, 하더라고요. 하는 사람들은. 덕구는 뭐 거의 뭐 빙의 돼가지고 뭐 왔다 갔다 하면서 방송, 개인 방송 꺼지는 이 시간은 다 그 연습이에요.
네. 그래서 그런가 덕후 어제 큐 들어가니까
연재 뭐 하는데? 예?
아니 근데 형님 원래 덕구가 형님 그래도 어느 정도 끼가 그 연기자의 그 끼, 연기 끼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세게 때리더라고 애가 나를. 어.
형님 보시기에는 어떠세요? 덕구 같아요.
어.
약간 끼가 있는 거지. 연습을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사람은 안 되잖아요.
그치 그치.
저 같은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연습을 해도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아,
근데 덕구는 어, 좀 끼가 살아있더라고요.
연기는 연습량이랑은 다릅니다.
예, 좀 약간 좀 타고난 것도 있어야 되고 형님.
음.
아니면 차라리 뭐, 뭐 아카데미나 이런 데서 배웠던가.
그치 그치.
예, 근데 그런 것도 아니었는데도 예, 어, 잘합니다 진짜. 여포가 웬만하면 남 칭찬 그렇게 크게 이렇게 좀 안 하거든요.
아, 그래?
예, 안 합니다. 잘. 좀 인색하죠. 인색한데, 예, 진짜 노력하지 않으면 이제 좀, 예, 그거는 반했다는 거죠.
나 어제는 되게 엄청난 칭찬꾸러기였는데. 아, 그치.
예, 감동했다는 거지. 그래서 아마 더 기대감을 더 갖고, 예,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하여튼 이번에 아, 기대도 좋다. 아, 어제 완전 대만 뭐 어? 한 편 찍었는데 어? 어 일단 첫 씬은 존나 묵직하게 가자 했는데 완전 묵직함을 넘어섰부터 어제. 어?
저도 놀랬습니다.
어. 이래는 우리 첫, 첫 탄은 진짜 묵직하게 갑시다 했는데 그 묵직함을 진짜 어, 경지에까지 어, 끌어올렸어 어제. 다들 잘해갖고.
예.
느와르로서는 아, <laughs> 그러니까 중국어 더빙이 피면 그냥 바로 어.
전신왕 아, 맞죠 형님. 아, 근데 너무 진짜 저도 보면서, 왜냐면 저는 형님 처음에 그 찍어봤을 때 저도 같이 이렇게 스태프 그 도와주면서 봤잖아요 형님. 그, 그, 그때 찍었을 때랑 지금이랑 완전 너무 백팔십 도 틀려버리니까, 예.
음.
그래서 저도 기, 저, 그것도 기대했거든요 형님.
근데 어쩌면 그때 찍어서 다들 아 그때 잘못한 자기가 알 거야 아쉬움을.
아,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 스스로 그거를 다들 끼고 친 거 아닌가 지금.
예, 그런 부분도, 예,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여기 부산에서 bj 하려면 문신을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아이, 뭔 소리 하십니까 지금?
<laughs> 어제 보니까 <laughs> 다, 다 무슨 동양화가 막, 예, 어마어마해갖고.
뭔 소리 하세요?
<laughs> 왜 미술관이죠, 미술관.
어찌 보면 제가 시초지, 시, 시초일 수 있죠. 예, 부산에서 비제이는 이제 어찌 보면 이제 제가 시초죠.
음.
시초다 보니까는 다 먹고 살라고 문신을 다 이제 파고 들어오는 옵션.
아, 옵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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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얼굴 왜 이렇게 됐냐고. 운전할, 운전해서 그래요, 운전.
어?
운전을 때문에.
이성을.
아니요, 근데 진짜로 거짓말이라 원래 좀 유명하잖아. 부산이 더 험하냐, 강남이 더 험하냐, 운전. 예. 저는 과감히 얘기합니다. 부산이 좀 더 험하다고.
음.
강남보다. 예. 그래서
예, 방에 없나? 방에 저 홀딩이 없나?
이, 지금 이 드라마 손익분기점 확실히 따져보고 하는 거냐요.
예. 그게 뭐, 그게 뭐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투자자, 그러니까 지금 투자한 돈이 있으니까 거기 이제 몇만이, 만약에 시청자가 몇뭐, 몇만이 봐야 되는 건지, 투자자들이 혹시 있으면은 얼만큼 투자를 해갖고, 예.
예. 네. 어, 투자자는 저밖에 없어요. 예, 그 족바는 소리 하지 마세요.
예, 솔직히 얘기하면 손익분기점 따지지 않고 그냥 돈 날릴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뭐 저 혼자 날릴 생각은 아니죠, 형님.
예.
예, 날릴 생각은 아니고, 음, 플렉스를 위한 그냥 투자.
음. 이거 진짜 고민 상담인데
네네. 우회전.
자판을 안 치는 건 뭐야?
안 치는 건 형님을 무시하는 거야.
<laughs> 예, 아니, 아, 정말로 무슨 공연하는 것 같다니까. 그냥 다들 이렇게 지켜보고 있어, 다들.
어, 어, <laughs> 어, 약간 동물원의 어, 코끼리, 코끼리.
지켜보고만 있어갖고. 예.
저도 요즘에 좀 그럴 때가 있어요, 형님.
그러니까 돼지 보듯이 진짜로 그냥 보기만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쳐주세요를 부탁을 그렇게 해도 안 쳐주고, 예? 이제 협박을 해요, 협박. 자판 안 치고 추천 안 누르면 잘 때 알몸으로 나랑 침대에서 뒹구름 꿈꾼다고. 그럼 그제서야 추천 누르고 자판 치고 <laughs> 키스하는 꿈 꾼다 그러면 그제서야 치고.
성호 형 방송 가서 좀 많이 좀 눌러줘라. 어? 새끼들아. 아, 일어나자마자 담배를 몇 개 피를 피노. 아. 라이터 어딨어요? 담배 어딨죠?
여기, 여기 밑에 있어.
재떨이는 어딨어요? 네.
다 보일 텐데.
아, 뭐야. 여포 요즘 열심히 해야겠다, 여포. 요즘에 제가 지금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웹드라마 지금 찍고 있어가지고, 예, 거기에 지금 정신이 다 팔려 있습니다. 예, 방송이 지금 우선이 아니야, 사실상. 나도 지금 도전인데, 나도 지금 도전을 하고 있단 말이야. 어, 되든 안 되든 간에 일단은 어, 플렉스에서 플렉스 비제이들이 어, 뭔가 만들어서 유튜브에 내놓았을 때 그걸 보고 사람들이 와서 어, 일명 외화벌이라고 하죠. 외화벌이. 어, 인범이, 어, 인범이 그분이 이제 저, 어, 유튜브로 동시 송출해가지고 유입시키는 것처럼 저 역시도, 어, 이렇게 또 플렉스 비제이들 이렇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어, 플렉스 이런 플랫폼이 있습니다. 외화벌이, 음, 외화벌이를 하기 위해서, 어, 외화벌이가 또 뭐 플렉스를 이용해서 이제 돈을 번다는 게 아니라, 어, 그 유튜브에 있는, 어, 사람들을, 어, 플렉스로 유, 어, 유입시키기 위해서. 음. 음.
아, 근데 웹드라마 이제 열정 대단합니다. 진짜 장난 아니에요. 예.
그 어설픈 것들은 시도도 하지 마라. 음, 시도하지 마자, 하자마자 바로 발 뺄 수 있나? 그러니까 생각만 백만 하면, 하면 안 돼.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지.
그쵸.
음, 그 성공하는 사람하고 성공 못하는 사람하고 차이점이야. 성공하는 사람들은 생각을 바로 행동으로 옮기거든. 그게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근데 성공 못하는 사람들은 뭐 생각만 존나 하고 있어. 예전에 그 간담회, 아프리카 간담회 갔는데 철구가 했던 말 중에 나는 제일 진짜 기억이 많이 남는 말이 딱 그 말이었어.
맞지.
생각만 하지 말고 내일 당장, 어, 당신이 하고 싶은 거를, 어, 방송을, 방송으로 보여주세요.
음.
실례된 질문이지만 웃찾사 한 편 나가면 얼마나 받나요?
음. 웃찾사 출연료는 그렇게 비싸진 않지. 웃찾사가 <coughs> 내가
네.
그러니까 뭐랄까 좀 선배급이었고 그래도 전성기라는 게 좀 있었어 갖고 그래서 좀 출연료가 좀 세긴 했어.
네네, 네네.
그, 나, 그나마 좀 센 거였던 게 그러니까 에스비에스 전체에서 역사상 처음이었어.
네. 예.
그 맥시멈을 절대 이걸 안 뚫어줬는데 백을 뚫은 게.
한 편당?
어, 회당 백 정도 받았었지.
와, 그러면 한 달에 그냥 사백이네, 형님?
그치. 근데 이제 신인들이라든가 나도 신인 때랑 중간 그런 거 할 때나 이럴 때는 웃찾사로 돈을 벌지는 못했지.
음, 행사.
그러니까 그때 행사라든가 뭐 다른 케이블 티비라든가 다른 곳에서 돈을 번 거지.
어, 어,
웃찾사는 솔직히 하면은 개그맨들한테는 홍보 수단 느낌?
어,
개그 열심히 해서 홍보를 해야지 파생적으로 돈을 버는 음, 그런 느낌인 거였지.
네네네. 네네.
그리고 웃긴 건 인기가 정말 좋을 때보다 아 요즘에 인기가 좀 떨어졌는데 본인 스스로 느낄 때 있을 거 아니야?
예, 예.
그때부터 돈이 들어와.
아, 그래요?
어, 이상하게.
아, 이런, 이런 심리네. 너무 잘 나가는 것들은 내가 행사하는데 부르려면 너무 비싸니까는 조금 떨어졌, 조금, 어, 조금 사그라들었을 때 그런 사람들한테는 조금 가격이 맞다. 이런 생각, 아, 예.
아니, 아니, 행사비는 비슷한데 예를 들면 내가 인기가 좀 떨어져 그때부터 씨에프 막 들어오고 그때부터 방송들 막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동안 어, 얘 잘 나간다는데 좀 지켜볼까 하는데 어라 계속 아직도네?
어,
그때 이제 쓰는 것 같아.
어.
어, 그래갖고 아, 예, 화상고죠. 화상고라는 코너도 했었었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화상고라는 제목을 제가 진 거예요. 기욱이랑 애들, 상철이랑 뭐 애들이 도인들의 합창으로 막 도사복 입고 개그하길래, 어, <laughs> 지금 들어도 겁나 올드, 그때 올드했어.
예. 도인들의 합창이요?
이십 년 전에도. 발레부로 들어갔다가 기욱이 다친 다음에 그렇게 들어간 거였죠.
음.
음. 예, 스카우트 제이 있었는데 그때 나름 웃찾사에 의리 지킨다고 그때 갔었어야 돼, 코빅으로. 음. 근데 그때 제가 웃찾사에서도 나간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피디랑 한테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부장님이랑 그 위에, 예, 본부장 말고 그 밑에 예, 씨피 분들 내려와갖고 그래서 출연료 백만 원 뚫은 겁니다. 예, 간다고 내가 선언하고 저 여기서 못하고 저 코빅 갈게요 이랬더니 그때 갔었어야 되는데 의리 지킨다고 괜히 그래서 살려보자고 했다가
음. 여포야, 너도 그 느낌 알겠네. 음. 알지, 개새끼야.
아, 오니까 확 배고프다, 좋다, 이런 느낌.
음, 좋네요.
음.
오늘 플렉스에서 스트리밍 개그 파이터 하네.
아, 진짜?
예, 개그 파이터. 이거 한번 제끼 볼만한데. 시청자.
아, 근데 이것도 나는 솔직히 플렉스티비에서 좀 서운한 게, 오.
이게 왜 족같냐면 시청자가 천몇백 명이 나와요. 천오백 명씩, 이천 명씩 나와. 근데 컨텐츠가 끝나잖아. 사람들이 사라져. 원래 팝콘 같으면은 예를 들어 생각해봐. 팝콘에서 내가 이천 명을 찍었어. 근데 내가 바, 방송을 꺼. 그러면 그 시청자들이 다 분산이 돼갖고 다른 방으로 다 들어간단 말이야. 다른 방. 내하고 친한 동생들, 내, 내 밑에 동생들 방으로 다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이천 명 보, 보다가 딱 사, 딱 꺼지면은 사람이 다 사라져. 시청자 느는 방이 하나도 없어.
음. 개그파이터인데 나한테 연락을 안 했더라고. 플렉스티비에서. <laughs> 엠씨 막 다 후배들이야. 에스비에스 후배들 다.
한참 후배들 아닙니까, 이게.
음. 그냥 후배들도 아니고 한참 후배들 다. 그렇고.
자, 이런 말씀 드리기는 좀 그렇지만은, 예, 잘못됐네요.